줄까? 아니면 꺼줄까? 끌게. 마마마 마마마 마마마.
안녕. 오빠 어디 갔어? 예린아, 오빠 어디 갔어? 왜 여기 숨어 있는 거야? 예린이, 태하. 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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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구. 잘 잤어요?
나오라네.
오빠 나오라 그랬죠?
나오라 그러지 마.
<laughs>
응. 뭘도 안 나잖아. 그리고 그리고 또 또.
음. 예린아, 잉크. 어, 어, 어. 그렇게 하는 거야? 잉크.
음.
음. 왜, 예린이 거기 뭐 있어? 응, 공이 있었어? 네, 꾸르르. 에이, 그래.
에?
에?
내가 가지고 올게.
<laughs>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어? 다시 왔어, 예린이한테. 오빠가 밀어줬나봐. 오늘 머리 꼭 자르자.
응.
맞아.
Rectangle.
Circle.
<laughs> Triangle.
<laughs>
<laughs> One line.
Two line.
<laughs> Very big. <laughs>
<laughs> Yeah, very big, Ronnie.
엄마 크잖아.
Very small.
나 나는 쫀쫀해.
아, very small.
<laughs>
Small circle. 잘 갔다 와.
공주님 만날 수 있을까?
가보자.
엄마 천천히 와도 괜찮아.
알았어.
왜 그래?
예린이 잘 잤어?
책 읽고 있었어?
책 꺼냈어? 아구 귀여워. 아구 귀여워.
예린이. 응.
아이, 좋다. 이마 맞대는 거 좋다. 머리카락 갖고 싶은 거 맞출까? 이뻐라. 배가 터질 것 같아요. 배가요, 배가요.
안녕. 안녕. 아빠 갔다 올게. 아, 귀여워. 아, 귀여워. 못 가겠다.
가가, 가가, 산책 가가. <laughs> 가리다! 가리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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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발. 발 여기 왜 올렸어? 발, 발레리나예요.
밤이 맛있어? 고구마가 맛있어? 밤?
응.
엄마 고구마인데. 신기하다.
응? 난 밤이 엄청 맛있는데.
<laughs> 귀여워.
와, 안녕. 잘 잤어.
<laughs> 좋대. 아, 귀여워.
하나.
손질은 하긴 했겠지.
태하 맛있어?
오빠 어딨어, 오빠? 예린 오빠, 오빠 잘 돌아갔지?
아들, 맛있어?
없네?
어.
<laughs> 됐어, 이제.
어, 됐어, 됐어. 그렇게 있으면 돼.
어, 그렇게 하면 눈에도 안 들어가. 와, 머리를 감다니 이게 웬일이야. 졸리구나. <laughs> 너무 신나게 뛰었지.
그냥 이제 안 무서운 것 같은데?
오.
이건 안 무서워.
한품이.
어, 팔이 좀 통통해졌어.
예린이? <laughs> 예린아, 오빠 그 팔이 뚱뚱해졌다네.
응, 원래 그래.
요즘 잘 먹긴 해, 엄청.
음, 잘 먹네, 진짜.
그때 진짜 많이 먹지 않아?
응, 진짜 많이 먹는다.
고맙습니다. 누구야?
애기 때 오빠 좋아해.
예린이가 좋아하는? 아이고, 오이, 오이구, 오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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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메. 예린아, 날아갔네.
내가 줄게.
고마워, 예지. 고마워. 오빠 고마워.
그런 걸로 잘 먹을래?
골고루 잘 먹으네. <laughs> 콩도 먹고. 태하 진짜 골고루 잘 먹은 거야. 엄마는 어렸을 때 콩 안 먹었어.
<laughs>
그런데 콩 안, 그래서 키가 덜 컸나 봐.
엄마 왜 안 좋아해?
조금 더 클 수 있었는데. 우리 저녁 먹을 때 항상 되게 화냈는데.
맞아.
야, 겨울이 온다.
나 겨울 좋아해.
나, 나도야.
아빠의 계절이 오는구만.
나도 싫어진 않아. 춥지만 좋아해. 왜냐면 크리스마스도 있고
응.
엄마 생일도 겨울이고 그냥 겨울 좋아.
우리도야.
응?
우리도야.
태아랑 아빠?
응.
어, 태아랑 아빠는 봄이잖아, 생일.
그리고 나는 할로윈이 있어가지고 가을이 좋아.
가을이 좋아, 그래서?
맨날 가을이면 좋겠어.
그래? 날씨 진짜 요즘 너무 좋아. 어디 놀러 가고 싶은 날씨야.
놀러 가면 되잖아, 우리.
어디 갈까?
찾아봐야지.
아, 응.
찾아봐.
자러 갈까? 자러 간대. 안녕히 주무세요.
잘 자. 사랑해.
오빠, 예린이 잘게, 잘 자. 어.
어? 어머, 애기가 어떻게 소파에 올라왔어요? 어머, 애기가 뒤집기 했다. 벌써 뒤집기 했어요, 애기가. 와, 애기가 안 떨어지고 잘 다닌다. 잘 자. 사랑해. 내일도 재밌게 놀자. 도리도리 빵. <laughs> 예린이야. 잘 잤어, 까꾸.
응.
응. 깨끼깨끼깨끼끼끼. 없다. 까꾸. 잘 잤어? 윙크 했죠? 윙크.
관심도 없어?
<laughs> 오빠한테 기댄다.
아야야.
장난쳐.
아유, 괜찮아,
아빠. 오잉? <laughs> 데리고 당할 뻔했어. 다녀와.
우리 시원한 데로 같이 가자.
알았어.
응, 그쪽으로 엄청 많이 쓰고. 엄마가 더 천천히 오면 내가 빨리 가서 주차하고 엄마한테 뛰어가겠지. <laughs>
<laughs> 잘 가요.
그럼 같이 가.
<laughs> 잘 잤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해야지. 아이치! <laughs> 잘 잤어, 애기야? 어머, 응, 어휴. 엄청 오래 잤어.
얍. <laughs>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아, 엄청 빨라. <laughs>
따. 귀여워.
저, 거기 앉아서 읽어줘.
어, 앉아서 읽어주라고? 잘 자. 사랑해. 내일 또 재밌게 놀자. 돌돌빵. <laughs> 예린아. 응. <laughs> 응. 어따? 응. 잘 잤어?
네.
냐. 힘이 세, 힘이 세, 힘이 세. <laughs> Let's go.
응. 응.
잘 갔다 와.
응. 아직 아니야.
<laughs>
왜 웅이라고 했지?
가자.
우리야 이거?
예린이 일어났어. <laughs> 예린아. 가졌어? 없다. 까꾸. 안녕하세요, 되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이, 저런. 아이고, 잘해요.
예린아, 이모 봐봐. 지금부터 이모만 바라봅니다. 지금부터 레드 선. <laughs> 진짜 나만 보지.
어, 그거 신기해.
이게 뭔지 알아? 뿌! 이거야. 뿌! 한 건데 이거를 이렇게 뿌!
음.
내가 해줄게.
어, 또롤.
지금부터 이모한테 빠져듭니다. 이모가 하는 건 다 합니다. 예린이는 레드 선. 뿌!
뭐요? <laughs> 이모 뭐요? 사기꾼이야.
응.
한다 했어. 예린, 오빠 왔어. 어? 오빠잖아. <laughs> 아무래도 먹고 싶어 하는 것 같지, 표정이. 도망간다 또. 안나.
I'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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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뭐, 뭐.
<laughs> 오잉? <laughs> 좋아.
야?
<laughs> 안아달래.
안 왔어.
<laughs> 아빠랑 오빠가 신나게 놀아. 응, 그랬지. 오, 이, 알지. <laughs> 아이, 잘하네. 잘 자. 사랑해. 내일 또 재밌게 놀자. 도리도리봉. 잘 잤어? <laughs> 잘 잤어요. 잘 잤어요. 뭐지? 오빠가 또 에어바스를 켰나? <laughs> 약봉투에 만 이십구 세 이렇게 찍혀 나오는데 이제 한 두 달, 세 달 있으면 삼십으로 바뀌니까 이제 어떻게 해도 이십 대가 안 돼.
음.
끝이야.
즐겨, 두 달을.
태하는 만 네 살, 다섯 살. 예린이는 만 영 살.
근데 어렸을 때는 왜 이렇게 빨리 나이가 먹고 싶었는지 몰라. 여보는 언제부터 시간이 천천히 갔으면 좋겠다고 생각했어?
나 요즘
요즘?
삼십 대 되고 나서?
음, 아니, 태하 나오고 나서부터
음, 맞아. 맞아, 맞아.
천천히 갔으면 좋겠다.
너무 빨리 크니까.
응.
아, 아들, 음, 그 색깔 잘 어울린다.
옐로우.
음,
오늘 태하 따라 입었어, 엄마가. 옐로우로.
나 오늘 엄마랑 커플이니까 아빠야 예린이 일어났지?
그래.
음.
졸려요? 말도 안 돼. 얼마 안 됐잖아요. 못 움직여, 저기서 예린이. 어, 가봐. 가봐. 괜찮아, 움직여도 돼. 응.
음.
어, 어. 야, 나 어제
그래서 얘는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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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저기 애기 오빠 보러 간대 또. 애기 오빠 보러 올게.
내가 왜 좋은지 알아? 내가 알려줄게.
왜? 왠데?
애기 때였으면 예린이가 신세를 몰랐을 거라서.
그래, 오빠 저 때는 유치원 안 가서?
응.
그럴 수도 있겠다.
아니면 자긴 줄 아는 거 아니야? 왜 내가 저기 있지?
<laughs>
이제 연습한다.
오빠가 옆에 있어서 좋은가 봐.
언제가
응, 간다.
간다. 조금씩 오면서 이제 배우는 거야.
응.
이제 기어다니면서 배울 거야.
응.
그래서 갈까?
간다. <laughs>
엄마, 괜히 갈게. 너 무거워.
오빠가 올려줘. 곰돌이 나라에 갇힌 예린씨. 좋다는데?
배지다.
오, 이제 움직이네, 여기서. <laughs> 재밌나봐. <laughs> 오빠가 사진 찍어주나?
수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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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영. 아빠, 아빠 저를 수영했어.
수염 났다고?
아빠 수염 그렇게 길어?
아빠 나중에 나이 먹으면 수염 기를 거다.
왜?
그래가지고 나도 이거.
아, 멋있게 수염 기를 거야.
Hey, ruby, roo, hey, ruby, light.
잘 다녀오시죠, 세자.
네.
<laughs> 예린아. 예린이도 요 책 좋아? <laughs> 잘 잤어? 누가 또 나 쳐다봤어? 아무도 없어요. <laughs> 오! 오! 어떻게 한 거야? <laughs> 오시고 오시고 일어나게 했는데 혼자. 이 만져주고 어깨 만져주고 왜 꾹 찔러주고 짝짝짝. 엄마 손을 잡고 엄마 손을 잡고 흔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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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흔들. 안아 안아.
안아. 여기 하트에 들어오세요. 하트. 음, 맛있죠, 맛있죠, 맛있죠. 아빠 해봐.
엄마.
음, 맛있죠? 예린 여보세요. 어떡해, 여보세요. 아이, 예린이. <laughs> 여보세요. 예린이 밥만 먹고 있어요? 왜 대답을 안 해요? <laughs> 눈 깜빡 해줘. 눈 깜빡. 눈 깜빡. 오, 오, 그렇게 하는 거야.
아주 아주 신나는 히히호호 부이부이. 똑똑 예린이가 좋아하지. 뭐야? 색연필이 양했지. 같이 수업할 때는 어, 검정색 탈락. <laughs> 검정색 탈락. 무슨 색이 마음에 드나 보자. <gasps> 파란색 당첨. 파란색. 뿅 뿅. 어, 주세요. 주세요. 하트 뿅뿅 쳐도 놀러 왔나 봐. 우와, 끈적끈적해. 콩, 콩, 콩. 우와, 박수도 치는 거야.
<laughs> 예린아, 안녕. 예린아, 어, 어디가, 어디가? <laughs> 어디가, 어디가, 어디가? 어이구. <laughs> 아빠?
엄마, 엄마.
엄마. 예린아, 이. 아, 이것도 해봐. 오, 오.
맞아요. <laughs> 오빠 멋있게 하고 갔지? <laughs>
안 돼요.
오, 엄청 높이 점프했어.
만났다.
만났다.
따뜻한 마음이 스르르 하면 구름을 딩글딩글 하는 꿈을 꿔요. 두두두두둔두 둔둔 사랑을 몇 번 불러주면.